그러니까 미분이라는 거는 뭐냐면 얘는 어떤 찰나의 순간에 얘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. 오케이? 이런 뭐에 대한 거예요? 찰나의 순간의 변화. 그게 뭐야? 이 변화라는 게 상태라는 얘기지, 상태. 상태는 우리가 뭐였어? 뭐 증가하냐, 감소하냐, 뭐 이런 거였잖아. 그지? 아니면 어떤 값에 계속 똑같은 값으로 일정하냐, 뭐 이런 거잖아. 맞아요? 그러니까 미분이라는 거는 이 찰나의 순간의 변화, 이거를 지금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야. 오케이? 거기에서 근데 이걸 지금 설명을 하려면 이 찰나의 순간이라는 건 아주 짧은 상태지. 아주 짧은 상태. 맞아요? 이 순간이 아주 짧은 상태라고, 찰나의 순간이라는 게. 그러니까 얘네들은 뭘로 설명해야 돼? 극한으로 설명해야 돼. 극한. limit라는 걸로 설명해야 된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요 변화하는 상태, 요런 거를 지금 하려고 하는데 일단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게 평균 변화율. 그러면 함수에서 평균 변화율이라는 거는 어떤 함수가 A에서 B로 가는 동안, 어떤 함수가 A에서 B로 가는 동안 뭐야? 얘네가 변화하는 거는 어떻게 되냐? 함수는 어떻게 변화하냐? 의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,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했어요? X가, 얘가 X거든? 함수의 변화는 어떻게 되냐? 그러면 함수의 변화 fx는 우리가 FA에서 FB 이렇게 가겠다 이 얘기야. 그러니까 쉽게 숫자로 보면 x가 1부터 3까지 변화한다고 했을 때 쟤네의 변화량은 1부터 3까지 변화하겠지. 그죠? 함수값은. 맞아요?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? 평균 변화율이라는 걸로 계산한다고. 그러면 얘네들은 이거예요. X가 1에서 3만큼 변했으니까 x의 증가량 분의 함수 3에서 1 이만큼을 빼면 뭐예요? 증가한 양이지, 그지? 그래서 우리가 얘가 뭐였어? X의 증가량 이거였고, 얘는 y의 증가량 이거였다 이거야. 그지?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이라는 건 요런 거다. 오케이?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요?
B-A 이렇게 합시다. 자, B-A 분의 FB 빼기 FA가 평균 변화율 이거인 거고, 얘는 잘 보니까 뭐예요? 이거 중학교 과정에서 배웠어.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이거 배웠잖아. 그지? 얘를 우리가 뭐라고 했어? 기울기라고 했네. 그지? 그러면 평균 변화율이라는 거는 결국은 뭘 설명하는 거야? 기울기를 설명하는 거야. 오케이? 이렇게 하면 끝났어. 그러면 미분 계수도 그거에 대한 설명이다. 오케이? 우리가 극한, 미분 여기에서는 뭘 한다고? 변화에 대한 걸 지금 설명한다고. 그래서 평균 변화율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 얘네들은 이런 거다는 거지. 자, 기울기라는 거 알았어. 그러면 어떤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여기가 1이야. 여기가 3이야. 그지? 그럼 평균 변화율은 뭐라고? 1에서 3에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, 요 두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가 뭐다? 평균 변화율이다. 그래서 평균 변화율이라는 건 이건데, 그럼 미분이라는 건 뭐냐면 찰나의 순간이잖아. 찰나의 순간. 그치? 얘는 1부터 3까지는 2라는 차이가 있잖아. 이거는 찰나의 순간 아니지. 그럼 찰나의 순간이라는 건 뭐야? 예를 들어서 1을 기준으로 했을 때 1에서 조금 떨어져 있을 때, 그지? 그때는 어떻게 변하냐 이거야. 자, 미분 계수는 우리가 찰나의 순간의 변화를 본다는 게 순간 변화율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. 그러면 이 순간 변화율이라는 건 이런 거지. 여기를 확대하면 1에서, 그지? 순간 변화율을 한번 보자. 1을 확대. 그러면, 그치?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. 1이. 맞아요? 그럼 1보다 조금 얘를 이렇게 확대한 겁니다. 그러면 1보다 조금 더 뭐 1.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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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돼 있는 애가 있겠지. 맞아요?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변하는 건 요렇게, 그죠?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랑 똑같은 거야. 그지? 변화율이라는 게. 근데 얘도 보면 이만큼의 차이가 있잖아. 그러면 어떻게? 요 점을 점점 1에 가까이 보내면, 그지? 가까이 보내면 얘네 이게 점점 더 간격이 좁아지잖아. 맞아요? 그러면 더 이때보다 더 짧은 순간에 변화가 생기겠지. 맞아요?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뭐랑 같은 거야? 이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같은 거네. 그죠? 그 찰나의 순간을 따진다면. 그러면 얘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해? 접선의 기울기라고 설명할 수 있네. 여기가 A야. 여기가 지금 B라고 했을 때 요 직선, 그지? 요 직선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인데 미분계수는 순간 변화율이니까 요 점 B를 어디로? A로 보내면, A로 한없이 가까이 보내면 요 점의 순간 변화율이 될 거 아니야? 맞아요? 요렇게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한다? 미분계수를. 자, 평균 변화율이 아까 뭐였어? B-A 분의 FB 빼기 FA 요거였는데 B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지니까 지금 뭘 활용해서? 극한을 활용해서 B가 뭘로 가요? A를 향해 가죠. 요렇게 했을 때 얘의 극한. 이걸 뭐라고 한다? 미분계수 F prime A라고 설명한다. 오케이? 그러니까 얘는 요 prime이라는 말이 붙으면 뭐라는 거야? 미분계수라고 지금 약속을 한 거야. 오케이? 그러면 얘는 다른 말로 뭐라고? 다른 말로 뭐라고? A에서 접선의 기울기랑 같은 거라고. 그 얘네들은 표현법이 뭐 여러 개가 있어. 자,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지금 뭐야? 이만큼이 H라고 이렇게 그냥 설명한 거야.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H 이렇게 되겠지. 맞아요? 그러면 얘는 B 대신에 A 더하기 H를 여기다 넣은 거야. 그러면 F의 A 플러스 H 빼기 FA가 분자가 되고 분모는 A 플러스 H에서 빼니까 이게 되잖아. 그러면 얘가 가까워지는 방법은 H가 0으로 가면 되지. H가 0으로 간다. 그러니까 아, 이런 식으로 표현도 가능하다 이거야.